한국인이라면 가지고 싶어하는 아이디어 상품 7가지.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위와 같습니다. 첫 번째, 최근 들어 스마트폰 QWERTY 키보드는 자취를 감췄는데요. 은근히 물리 버튼으로 타이핑을 할 때 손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오히려 현재의 터치 스마트폰 자판보다 더 좋으니까요. 과거 블랙베리 스마트폰에 탑재되는 QWERTY 키보드를 가지고 DIY한 상품입니다. 물리 QWERTY 키보드로 작은 사이즈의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블루투스 기반으로 스마트폰을 비롯해 다양한 연결장치에 이용 가능하고요. 작은 크기로서 휴대성도 좋아 다양한 곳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대부분 디바이스 크기에 맞춤 형태의 무선 키보드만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여러 디바이스에서 사용하기엔 다소 크거나 크기가 맞질 않는 제품들이 많죠. 소형 디바이스에 최적화된 제품이라기보다 휴대성과 크기를 강조한 제품으로 좀 더 아기자기하게 사용할 수 있는 LILYGO T 키보드입니다. 두 번째, 충전 케이블은 될 수 있으면 소개를 잘하지 않는데요. 워낙 다양한 제품들이 출시를 하고 있고 선택의 폭이 넓은 이유였습니다. 베이스어스 3in1 충전 케이블은 라이트닝 단자와 미니 USB, Type-C 단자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독특한 점이라면 이런 3in1 충전 케이블 대부분이 속도가 낮은 제품들이었는데요. 최근 출시하는 제품들은 PD 충전 100W까지 지원되는 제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베이스어스 해당 제품도 PD 충전 최대 66W 제품과 100W를 지원하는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충전 속도에 맞춰 구입하시면 되고요. 100W 제품 기준으로 Type-C에서 100W를 뽑아주며 라이트닝 단자는 최대 20W, 마이크로 USB 단자는 최대 18W로 작동을 합니다. 또한 라이트닝 단자의 경우 최대 480메가의 전송 속도를 갖추고 있습니다. 3in1 케이블 대부분이 충전만 간신히 지원할 정도의 제품이었다면요. 최근 출시하는 제품들은 최대 100W의 PD 충전과 높은 데이터 전송률까지 갖추고 있어 진짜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 하나로 충전 속도와 데이터 전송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세 번째, 컴퓨터의 세부적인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 별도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곤 하는데요. AIDA64 소프트웨어를 통해 다양한 GUI를 만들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저는 간단하게 안 쓰는 태블릿으로 이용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이런 보조 디스플레이가 판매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와 크기에 따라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은 장점이 있습니다. 해당 제품은 IPS 디스플레이를 채용한 제품으로 3.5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습니다. CPU 전력, 전압, 속도, 그래픽카드 온도 및 팬 속도, 시스템 속도 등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사용자가 직접 원하는 필요 정보를 입력해 모니터로 보여주게 되는데요. 3.5인치 제품으로 모니터 옆에 두거나 데스크탑 본체 안에 넣어두고 사용하곤 합니다. 컴퓨터를 꾸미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제품이기도 하고요. Type-C 단자를 제공하고 있어 전원 공급과 확장성이 좋습니다. 간단한 연결과 설정만으로 컴퓨터의 다양한 정보를 모니터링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네 번째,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대표하는 7인치 카플레이 모니터입니다. 최근에는 전용 내비게이션보단 모바일 내비를 주로 이용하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 스마트폰에서 직접 내비를 켜고 운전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화면을 보는데 불편함은 없겠지만 기존 내비게이션 형태의 크기와 디자인을 갖춘 제품으로 더 넓은 화면에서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활용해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연결 과정이 복잡하거나 별도의 유심칩 필요 없이 스마트폰 기능을 사용하는 제품으로 티맵 화면을 더 큰 화면에 뿌려주는 방식으로 간단하게 스마트폰 티맵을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또는 무선 카플레이를 통해 화면을 전송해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의외로 편하고 간편하면서도 스마트폰과 독립적으로 화면이 구동되기 때문에 운전할 때 더 큰 화면의 티맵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근에 구형 자동차를 타는 분들의 구매와 활용이 굉장히 높은 제품입니다. 그 중에 7인치를 대표하는 제품인 GRANDNAVI 제품으로 디자인과 성능 모두 가성비가 좋기로 소문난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전혀 상반된 활용의 기능을 하나로 합친 제품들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바로 헤드폰 후크와 부족한 USB 포트를 함께 탑재한 제품입니다. 헤드폰을 비롯해 책상 옆에 걸어두고 자주 사용할 수 있도록 책상에 장착하여 사용하는 제품으로 헤드셋, 이어폰, 가방 등 자주 이용하는 제품을 걸어놓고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지지하중 최대 1kg을 지원합니다. 단순히 물건 거치하는 용도라면 다이소에서 저렴한 제품을 구입해도 되지만요. 해당 제품은 실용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360도 회전 거치가 가능한 데다 거치 상단에는 USB 3.0 포트와 2.0 포트를 4개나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마우스 또는 키보드, 외장하드, 메모리카드 등 여러 장치를 PC와 연결할 때 대부분 PC들은 책상에서 조금 멀리 두기 때문에 이동성이 좋지 않는데요. 이렇게 확장 USB 포트를 제공해 미리 PC와 연결해두어 가까운 동선에서도 USB 포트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셋 및 이어폰 거치 시 플러그가 빠지지 않도록 고정 클립까지 제공합니다. 거치와 USB 모두 활용성이 좋은 아이디어 상품입니다. 여섯 번째, 최근에는 트랙볼이 탑재된 마우스가 많이 출시를 하지 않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고 전문적인 움직임과 트랙볼만의 매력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부러 트랙볼 마우스를 사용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국내에서는 다양한 브랜드에서 만나보기 어려운 제품이기도 하고요. 알리에서 현재 평점 4.9점의 높은 인기와 가성비를 갖추고 있는 SeenDa 트랙볼 마우스입니다. 불과 2만원대 제품으로 2.4기가 무선 모드와 블루투스 모두 이용이 가능하고요. 600mAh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 USB-C 단자를 통한 충전을 지원합니다. 동시에 최대 3개의 장치의 연결이 가능하고요. 인체공학 디자인을 채용해 트랙볼 조작과 일반 마우스 형태 모두 우수한 그립감을 보여줍니다. DPI 조절 버튼도 채용하고 있고 1000, 1600, 2400 DPI 설정이 가능합니다. 또한 측면 사이드 버튼도 채용하고 있어 다양한 작업 환경에 적합합니다. 게이밍 마우스가 아닌 업무용 마우스로 편안한 조작과 디테일한 작업에 좋은 제품입니다. 일곱 번째, 고화질 줌 망원경 제품입니다. 사실 이 제품은 스마트폰 전용 제품이 아닌데요. 직접 눈으로 멀리 있는 곳을 바라보기에 부족함이 없는 작은 크기의 형태를 갖추고 있고요. 최대 300배까지 떨어져 있는 곳을 관찰할 수 있답니다. 눈으로 작은 새의 움직임이나 동선 확인도 가능하지요.
휴대용 망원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추가 제공되는 액세서리를 통해 스마트폰 카메라에 고정을 하여 사용할 때에는 정말 좋은 광학줌 카메라로 변신하게 됩니다. 직접 눈이 아닌 스마트폰 화면을 통해 관찰할 수 있어 멀리 있는 사물을 사진 찍거나 달을 관찰할 때 좀 더 유용하게 활용이 됩니다. 일부 스마트폰을 제외하면 대부분 제품은 불과 3배 줌 정도밖에 제공되지 않는데요. 해당 제품을 스마트폰에 연결해 최대 300배의 배율까지 확대하여 촬영할 수 있습니다. 워낙 다양하게 재미있는 사진과 영상 연출을 하기 위해 의외로 장비들이 동원되기도 하는데요. 제품을 활용해 멋진 나만의 사진과 영상을 만들어 보는 건 어떠세요? 이상 한국인이라면 가지고 싶어하는 아이디어 상품 7가지, 해당 영상에 소개된 제품은 본문 하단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Everybody sing that shit. Everybody sing that shit.